발 맞춰 갑니다.
왼발 오른발
발 맞춰서 발 맞춰서 발 맞춰서.
정렬 씁니다.
뭐
같이 왔잖아요.
반갑습니다. 개사트 훈련해온 여러분, 나는 교육대위입니다.
뭐야, 이건 따라하는 거야? 이건 대위?
이건 대위 아니야. 나는 두근두근 대위야. 역시 오프닝부터 열고 들어갔군. 뮤직 개그로.
뭔 소리예요? 지금 분위기 별로 안 좋은데. 아니, 가짜 사나이 하려면 이근 대위 해야죠.
따라도 해봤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발끝부터 머리까지, 그래서 훌. 안 비슷하더라고.
뭐
그래서 나는 그냥 내가 가장 잘하는 편한 톤을 가져왔지. 이거는 토끼 사냥꾼에서 가져온 거야.
자기 걸 가져왔어요.
왜 부른 거야 근데 여기?
니들은 가짜 개그맨이다.
어?
아, 우리가 왜 가짜 개그맨이요?
니들은 가짜 개그맨이야. 왜냐면 니들은 코빅 말고 다른 프로그램을 많이 하지 부가수입이 있는 놈들이라고 생각을 해. 그래서 니들은 초심을 잃었어. 배에 기름이 꼈지. 니들 이 훈련이 힘들고 못 버티겠다 싶으면 왼쪽에 보이는 저 징을 칠 수 있도록. 저 징을 치게 되는 순간 여러분들은 개그맨이 아닌 민간인 신분으로 돌아간다. 알겠어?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어?
네.
알겠습니다.
아주 단합이 안 되는군. 이제부터 대답은 연기 엄마 유행어인 앙으로 통일한다. 알겠어? 알겠어.
그만해요 이제.
다시 다시 다시. 너 양치 안 했어?
뭔 소리예요 그게?
너 왜 입에서 아마추어 냄새가 나지?
뭔 냄새가 아마추어 냄새가.
어떻게 프로가 무대 올라왔는데 양치를 안 하나?
아니 방금 양치하고 왔어요.
어쭈 이 자식들 말대꾸하는 거 봐. 어깨동무!
어?
어깨동무 실시!
어깨동무합니다.
앉아!
내가 그런 게 아니고 얘가 질문 거잖아.
앉아! 일어나! 앉아! 일어나! 앉아! 점프 뛰어! 점프 뛰어! 앉은 상태로 점프 뛰어!
앉은 상태로 어떻게 점프를 뛰어요?
잠깐만.
잠깐 스톱!
어?
이봐 3번.
앙!
무슨 일인가?
아, 발을 삐끗했습니다.
발이 삐끗했는데 어떻게 훈련을 하나? 열애!
열애! 아, 저 끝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열애해!
앙!
아니 부츠를 신고 왔잖아.
자, 이제 앉을 줄. 잠깐만. 2번.
앙!
무슨 일이야?
앙! 어제 귀를 뚫었는데 이게 고름 나옵니다.
뭔 소리야 이게?
귀를 뚫어서 귀가 곪았는데 어떻게 훈련을 하나?
아유, 훈련 같이 하게 해주십시오.
열애! 열애! 열애해!
뭔 양아치 같은 놈들을.
빨리 앉아. 잠깐만. 1번 아똥 무슨 일이야?
아, 저는 목 디스크가 있습니다.
앉아. 일어나. 해봐. 앉아.
앉아!
일어나. 어때? 목에 통증이 오나 안 오나?
좀 더 심해진 것 같아요.
다행이군. 앉아!
뭐 하는 거예요?
일어나! 앉아! 앉아! 일어나!
앉아! 일어나! 너 이 자식 왜 혼자서 여기서 앉아 일어나 개인 플레이를 하는 거야?
네가 다 쫓아냈잖아요 지금.
징쳐!
징쳐!
징쳐! 너 자신 없으면 징치라고!
내가 징을 외쳐. 나 여기서 끝까지 버틸 거야.
너 왜 팀원들한테 지금 이렇게 피해를 주고 있나? 힘들어 보이잖아 지금.
내가 어디 피해를 줬어요?
좀만 버텨. 형만 힘들어.
대가리나 갖고 와.
집중 좀 해 제발.
아니 저 대가리가 이상하잖아요.
팀원 챙겨 팀원.
베토벤도 아니고
이거 다리 삔 사람한테 할 소리야?
아니 말부츠를 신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삐지.
귀가 아파 보이잖아 귀가.
이거 양아치를 왜 봤냐고. 나만 정상으로 꾸미고.
징쳐
징칩니다. 징쳐.
정인이 살아있다. 앉아. 안 칠 거야. 난 여기서 어떻게든 버틸 거야.
됐어. 이제부터 너희를 훈련을 시작하도록 하겠다. 왼쪽 보이지?
내 말을 왜 안 듣는 거예요?
니들 훈련을 시킬 조교야. 김훈재랑 에이전트 H다. H. 들도 나와.
나옵니다. 나옵니다.
빨리 빨리 움직입니다.
너무 꿀 빨고 있고.
움직입니다.
저 왼쪽에 김훈재 보이지? 조교. 이 사람보다 디스코 팡팡을 더 잘 탈 자신이 있냔 말이다. 뭐야?
저는 디스크가 있어서 디스크 팡팡은 잘 탑니다.
뭐라고?
디스크 팡팡 앙앙앙 디스크 팡팡 앙 앙.
박수. 재밌군.
저는 코코아 잘 탑니다.
박수.
앙.
니들 여러 해 가서 물 마셔.
앙.
아주 잘하는군. 잠깐만.
마십니다.
이봐 1번 아똥. 아주 재미난 게 생각난 모양이야.
그냥 사람 불러놓고 저 패려고 이 코너 짠 거예요.
자, 디스코 팡팡을 탈 수 있어 없어? 뭘 탈 거야 넌?
왜 대본에 내 대사는 가로치고 애드립이라고 적혀있냐고요.
너는 뭘 탈 거냐고.
내 대사는 왜 없냐고 대본에.
그러니까 네가 거기다 만들어야지.
<laughs> 아니 어떻게 만들어? 다른 사람들은 자기가 만들었어요 그럼?
생각할 시간 주지 않겠어. 너 이러면서 생각할 거지.
비행기 타고 배 타고
징치로 갔어.
다 정해져 있잖아. 커피 타고.
형 장난치지 말라고.
집중 좀 해, 재성아.
야, 내가 장난치는 거 같냐?
네가 이렇게 재미없는 얘기를 하면수록 너 때문에 2번, 3번이 지금 힘들어하고 있지 않나?
얘가 지금 계속 쉬고 있잖아요 의자에서 둘이서.
저 봐봐, 3번 지금 다리가 굉장히 부었어.
그러니까 부츠를 신고 오니까 당연히 붓지. 누가 요즘 부츠를 신고 와요?
이봐, 김훈재, 이들 앞에서 디스코 팡팡을 보여준다.
앙.
실시.
준비.
자, 너희들이 오늘 받을 벌칙이다. 잘 보고 따라하도록.
오케이, 좋았어. 박수 주더라.
얘는 왜 안 일어나요?
1번 때문에 니들 같이 벌을 받을 수 있도록 디스코 팡팡 타!
아, 형, 왜 그래?
어서 타!
맨바닥에서 탑니다. 맨바닥에서 탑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무서워 저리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니 왜 그래?
머리부터 발끝까지. 뛰어라! 뛰어라! 잠깐 음악 멈추도록. 무슨 일이야?
아, 저는 디스코 팡팡도 좋지만 그 저 위에 있는 DJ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걸 맡겠습니다.
DJ를 맡겠다고?
아!
너는 뭐야 표정이?
앙! 저는 그 돈이 없어서 티켓을 못 샀습니다. 디스코 빵빵. 구경.
밖에서 구경을 하는 사람 하겠다 이거야?
예.
그러면은 3번은 구경을 하고 2번은 DJ라고.
앙!
앙.
DJ 한번 해봐.
아.
상황동 상황동 디스코 팡팡 지금 출발합니다.
저는 내리는
구경하고 빨리 타!
자, 빨리빨리 갑니다.
사람,
엉덩이 뜁니다. 엉덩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머리부터
비열하게 합니다.
아니 왜 개한테 물렸어?
발끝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왜 이러는 거냐고.
더 신나게 생활하자.
발끝에서 머리까지, 백두에서 한라까지,
귀신 들렸어. 왜 이러는 거야? 흉내 못 내면 하지 마요.
앞뒤로 왔다 갔다 합니다. 앞뒤로.
덕적도에서 울릉도까지,
제일이 떨어집니다.
제주에서 개마고원까지.
엉덩이 계속 움직입니다. 엉덩이.
일어나, 일어나.
이게 무슨 코너입니까?
너를 괴롭히는 코너지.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훈련을 하겠다.
아, 지금까지 한 건 뭐예요, 그럼?
니들은
아니 뭐 개똥 같은 코너를 짜가지고 들어오라고.
몸풀기일 뿐이야. 이제부터 니들은 캐릭터에 대한 연구를 시작한다. 김훈재, 냉동 참치 보여줄 수 있도록.
준비. 밉니다.
자, 냉동 참치 보여줘봐.
아이고. 냉동 참치 나갑니다.
대단하군.
아, 이거 인정입니다.
역시.
아, 역시 기능인.
자, 냉동 참치는 이미 나왔어. 3번, 눈이 초롱초롱하군.
앙! 앙!
시도해.
시다. 자, 냉동 참치 나가요.
뭐랬? 그렇지. 뭐야 이건?
고추 참치입니다. 고추 참치.
박수, 박수. 아주 대단하구만. 3번 언제 고주를 챙긴 거야?
앙.
앙!
2번
엉.
시도할 수 있도록, 시도할 수 있도록.
엉. 엉.
자, 참치 또 나갑니다.
내 생의 봄날은 간다.
잠깐, 이건 뭐야?
아, 괜찮습니다.
박수! 박수!
앙.
역시 대단하구만.
앙.
이거 1번 아똥. 자, 이젠 제자리로 가는구만. 자기가 알아서.
자, 준비됐으면 던집니다.
그래, 생각할 시간은 충분했다.
자, 던집니다. 자, 참치요.
아, 참치 마요.
때려!
직접. 직접.
징쳐, 일어나, 일어나. 안 되겠다. 자, 이리 와, 나와.
아, 피해주지 말고 일어나 빨리.
이 코너 망해.
자.